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봐. 내 기억이 안 나. 어쨌든 11시쯤 가서 트위치 파티 보다가, 아 근데 야 트위치 파티에 스트리머분들 엄청 많으시더라. 나 그래서 인사도 다 못 드리고. 그리고 이거는 경품으로 탔어. 필라 파트너십 티셔츠. 그리고 이거 춘생님이 줬어. 탈문양이 뭐 이래저래 받았어. 이거 무릎 담요도 있고 뭐 유비 배지도 있고. 너무 많은 분들을 뵈가지고 지금 내가 정신이 없어. 나는 이런 거 트파 같은데 갔다 오면은 썰을 방송 막 다른 분들 하시는데 기억이 안 나서 말을 못해. 난 어제 잠깐 얘기를 하자면 2시쯤에 2차로 이동했어. 그리고 한 4시쯤에 탈주했어. 탈주해갖고 순댓국밥 먹으러 갔어. 그리고 집에 왔어. 잠 한 2시간 잤어. 근데 그 와중에 미친놈이 집에 오니까 아이작 하고 싶더라고. <laughs> 또라이인가 봐 진짜. 그래서 저기 곰곰이 생각했는데 다른 분들 막 썰 푸시고 이럴 때 게임이나 하려고 건전하면서 얘기하면 되지 뭐. 그리고 저기 초승달님이랑 피유님이랑 짬타님, 아 짠타 인사했어. 초승달님이 허리에다가 풍선 묶어주셨어. 그래서 집에 갈 때 그거 타고 날아갔어. 택시비 굳었지 뭐. 독타 봤어. 너무 많이 봤어. 한 17번은 마주쳤어 서로. 독타가 춤추자 했는데 정중하게 거절했어.
나성님 코.
그리고 알버트는 취해갖고 그냥 앵무새 됐어. 체리인 줄 알았잖아. 난 알버트 대신 체리가 나온 줄 알았네. 3분마다 그냥 네이성킴 그러면서 알버트 태보 안 했어. 나중에는 그냥 그런 거 있어야 될 수도 있어. 앱 같은 거 하나 설치해서 계신 스트리머분들 위치 표시되게 GTA 같은 거 하면은 탭 같은 거 누르면 맵 열리잖아. 그래서 여기 어떤 스트리머가 있다, 위도 경도도 하고 그런 거 있어야 돼. 이대로면은 한 3년 뒤 트위치 파티는 못해도 3,000명은 올 거야. 그럼 저기 체육관 빌려야 돼. 체육관. 방송하길 잘했어. 막 방송에서만 보던 분들이 막 실제로 있으니까 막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저기 만화 영화나 저기 애니메이션의 막 주인공들 2D 캐릭터들이 막 살아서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.
이동의 미질 콩에 눈이 박혀 있음.
진짜 재밌었어.
나를 봐.
자, 불효자야. 설거지 안 해. 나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친구랑 통화하는 것 같아서 화장실 가서 오줌 쌀 뻔했어. <laughs> 이젠 내가 무섭네. 정지당한 건 상관없어. 근데 자랑할 만하면 상관없는데 부끄러워. 안 돼. 아, 나 얘기 딴 분들이랑 막 얘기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막상 가면은 술이라도 마실 거. 근데 술 마시면 몸상이 안 돼.
어제 님이랑 숨막히는 대화 잘 봤습니다.
진짜 숨 막힐 뻔했어. 어동님이 참 좋아 사람이. 근데 무서워 좀. 어동님 맨날 악수할 때 손에 힘줘. 그러고 나면 손 아파. 이거 막 어깨 그 잡는데 어깨 아프더라고. 그래서 얘기 끝나고 뒤에서 이거 했어. <laughs> 근데 다 그냥 재밌게 일부러 그러신 거지 실제로 안 그러셔. 진짜 좋은 분이야. 아, 어쨌든 재밌었어. 너무 재밌었어. 재밌어.
내가 충격적인 거 알려줄까? 호무새 새 아니야. 농담, 농담, 농담.